감사드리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추운데 어떻게 지내셨어요? 예, 잘 지내셨어요? 아이고, 그래, 오늘도 이렇게 건강한 모습 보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도 빨리 예배드리고 나누도록 할 텐데, 오늘 우리 양영경 목사님 기도 좀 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한 생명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우리 하나님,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도 함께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만날 수 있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우리에게 생명호흡 허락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하루하루 살 수 있는 힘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또 말씀 통해서 하나님 살아계신 은혜를 경험하게 해주시길 원하며 육신의 양식이 아닌 영혼의 양식을 주시기 위해 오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더 잘 만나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시길 원하옵고, 이 땅에서의 삶뿐만이 아니라 영원한 삶의 축복을 준비하는 복된 인생 되도록 하나님 말씀으로 깨우쳐 주시고 가르쳐 주시고 공급하여 주옵소서. 이은태 목사님 말씀에도 은혜 더하여 주시길 원하옵고 나를 나보다 더 사랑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좋으신 하나님을 힘차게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우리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벌써 일월 달도 벌써 중반이 지나버렸죠. 어? 참 시간이 얼마나 빨리 흘러가는지 몰라요. 어. 여러분도 벌써 연세들이 많이 드시잖아요. 그렇죠? 정말 세월이 빠르죠. 예. 근데 우리가 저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살아온 인생을 한번 뒤돌아보니까 에, 좋은 일만 있어요. 힘든 일도 많아요. 힘든 일도 많죠. 어? 에, 생각지도 못한 에, 그런 어려운 일들이 우리 인생에는 참 많이 있단 말이에요. 응? 에, 인생의 길에 구렁텅이가 많아. 구렁텅이.
웅덩이, 응? 내가 원치 않는 그런 웅덩이와 수렁들이 있어가지고 빠져서 헤어나질 못하고 고통받는 그런 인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어, 이런 조그만 웅덩이에 빠지면 어? 어떻게든 애써서 기어 나올 수도 있겠지만 때로는 내 힘으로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웅덩이들이 우리 인생에 다 누구에게나 있단 말이죠. 음, 아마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도 모르긴 몰라도 한때 정말 인생을 화려하게 사셨던 우리 형제 자매님들 여기 많이 계실 거예요. 음. 그러나 참 내 의지하고 다르게 살아오다 보니까 도저히 내 힘으로 나올 수 없는 그런 깊은 웅덩이와 수렁이에 빠져서 어? 고통받고 살아가는 그런 상황이 온 분들이 참 많이 있단 말이죠. 음. 오늘 아무리 내가 애쓰고 노력한다고 해서 내 인생이 항상 내 뜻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 어? 누구든지 다 복되게 살고 싶지만 어? 내 뜻과 다르게 웅덩이에 빠져서 인생의 깊은 수렁에 빠져가지고 허우적거리고 고통받는 인생들이 너무 많아요. 어? 오늘 참 제가 보니까 제일 불쌍한 인생이 누구냐? 어? 내 인생을 내 힘으로 살려는 이런 인생만큼 불쌍한 인생이 없어요. 어? 내 인생을 수렁에서 건져줄 사람이 누가 있냐 말이에요. 어? 내 인생이 깊은 웅덩이에 빠졌을 때 나를 건져줄 사람이 누가 있냐 말이에요. 음. 오늘 여러분들을 어? 이 깊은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줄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믿습니까? 예.
아멘.
하나님만이 우리 인생을 어? 수렁에서 건져주시는 거예요. 어? 한번 저를 따라해 보세요. 시편 사십 편 일 절.
시편 사십 편 일 절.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어?
귀를 기울여 들으시고
어? 나의 부르짖음에
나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셨도다.
응답하셨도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다리고 하나님의 도움을 기다리고 기다리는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귀를 기울여서 어? 인생의 부르짖음을 다 들으시는 거예요. 어? 들으시고 어떻게 하셨냐? 어? 음? 나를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내사 나의 발을 반석에 두시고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나를 기가 막힌 웅덩이와 수렁에서 건져내사 나의 발을 반석에 두시고 내 걸음을 견고케 하셨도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냐? 어? 인생의 웅덩이와 수렁에 빠져 있을 때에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건져주시고, 어? 나를 건져주시고, 어? 그리고 나를 반석 위에 세우시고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시는 거예요. 어? 참 복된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 거예요. 응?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인생은 그 인생이 복될 수밖에 없어요. 어?
아멘.
왜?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시니까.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고 견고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이 세상의 삶 속에서 어떤 웅덩이와 어떤 수렁이 내 인생에 온다 할지라도 음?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서 더 복된 인생으로 만들어 주십니다. 믿습니까? 어?
아멘.
여러분 하나님 믿으셔야 돼요. 음?
아멘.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은 어? 인생의 기가 막힌 웅덩이에 빠지면 헤어나올 길이 없단 말이에요. 인생이. 어? 어? 오늘 우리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도 분명히 인생의 기가 막힐 웅덩이에 수렁에 지금 빠져 계신 분들 계실 거예요. 어? 어. 어떻게 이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헤어나올 수 있느냐? 오직 우리를 건져주실 분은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믿습니까?
아멘.
예, 하나님 살아계세요. 여러분 남은 인생을 정말 복되게 살아가시기 위해서는 여호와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고 어, 살아가야 돼요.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이 다 듣고 응답하시고 건져주십니다. 자, 이 믿음으로 복된 삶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박목사 기도 한번 해주세요.
거룩하신 아버지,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주님께서 구원하기로 택정하신 자들을 이곳 수원역 광장에 모이게 하시고 이곳에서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신 그 말씀 통해서 이곳에 있는 영혼들이 속사람이 거듭나고 변화되어 천국을 사모하는 천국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제가 또 한 가지 광고 드리는데, 에, 이제 다음 주에 설날이죠. 예, 설날이에요. 그래서 대체로 설날이 되면 이렇게 선교 단체들도 다 쉬는데 저희들은 일 년 내내 연중 무-, 무효예요. 어, 그래서, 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음 주에는 또 특별히, 에, 떡도 준비하고 또 맛있는 식사들도 준비하고 선물을 준비했으니까, 에, 다음 주에는 특별히 한 분도 빠지지 말고 토요일에 꼭 오시도록 하세요.
할렐루야. 자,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 너무나 사랑하는 거 아시죠? 자, 이제 안에서 이제 패킹이 거의 끝나갑니다. 이제 곧 나눔 할 테고요. 오늘도 여러분들 위해서 저희가 옷을 좀 가지고 오긴 했는데 축복합니다. 많이 오세요. 자, 이제 우리 주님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토요일 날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토요일 날 빠지지 말고 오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토요일 날 꼭 오세요. 네. 아, 약속이 드릴 거예요, 여기서. 네. 자, 토요일 날 꼭 오세요. 빠지지 말고. 아유, 반갑습니다. 자, 토요일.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토요일 날 오세요. 여기 겨울 파카 없어요? 여기 저기 표 하나 받아가세요. 자, 반갑습니다. 토요일 날 꼭 오세요. 자, 반갑습니다. 토요일 날 오세요. 반갑습니다.
자, 토요일에 교회로 오세요.
자, 반갑습니다.
위치 모르시는 분만 받아가세요. 위치 모르시는 분만. 위치 모르시는 분 받아가세요. 위치 모르시는 분만 받아가세요. 위치 모르시는 분만 받아가세요. 차 안 다녀요. 받아가세요. 위치 모르시는 분 받아가세요. 위치 모르시는 분만 받아가세요. 위치 모르시는 분만 받아가세요. 위치 모르시는 분 위치. 그래, 그래. 버리지 말고 위치 모르시는 분만 받아가세요.
토요일 날, 토요일 여기 말고 저기 다니엘 선교센터. 자, 토요일 날 열 시, 열 시 반까지 오시면 돼.
위치 모르시는 분만 받아가세요. 위치 모르시는 분만 받아가세요.
우리 인간들 중에 죄 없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이번 토요일부터, 토요일부터 오세요. 토요일부터. 약속 필요하신 분들 말씀하세요.